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용률, 실업률이 얼마인지를 나타내는 것이 고용 동향인데요. 티비나 인터넷 등에서 보신 적 있으시죠?
고용동향은 경제활동 인구조사를 통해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경제활동 인구조사는 정부의 안정적인 일자리 창출 등 각종 고용정책 수립의 기초 자료로 활용되고 있고요.
표본으로 선정되시면 한 가구가 약 육백 가구를 대표합니다. 응답을 거부하시거나 불확실하게 응답하시면 왜곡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각 가구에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조사에 참여하실 수 있고요.
응답을 해주시면 감사의 뜻으로 매월 소정의 상품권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조사 항목에 대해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경제활동 인구조사는 표본 가구에서 살고 있는, 즉 먹고 자는 모든 가구원의 인적 사항을 파악해서 그중 십오 세 이상이 되는 가구원을 대상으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방문 드릴 때 생년월일을 여쭤보는데요. 조사 대상인지를 파악하기 위한 목적도 있고요. 각종 정책들도 다양한 연령에 맞게 바로 수립될 수 있도록 매월 고용률이나 실업률을 연령별로 공표하고 있어서예요.
매월 십오 일이 포함된 일주일 동안 수입을 목적으로 한 시간 이상 일을 하셨으면 취업자, 지난 사 주간 적극적으로 구직 활동을 하셨으면 실업자, 두 가지 모두 해당되지 않으면 비경제활동 인구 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 기준은 국제노동기구 아이엘오에 따라 세계적으로 동일한 기준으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간혹 한두 시간씩 아르바이트를 하는 것은 일하는 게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으신데요.
일주일에 수입을 위해 한 시간 이상 일하시면 취업자, 잊지 마세요.
실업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에서 놀면 다 실업자? 취업하려고 공부하는 사람도 실업자? 아니에요.
국제기준에 따르면 지난 사 주간 적극적으로 구직 활동을 해야 실업자로 분류되잖아요. 그래서 적극적인 구직을 위한 행동을 하셔야 해요.
예를 들면 취업을 하려고 공부를 하는 것은 사실 막연한 거잖아요. 시험을 보기 위해 원서를 접수한다던가 하는 행동이 바로 구체적이고 적극적인 구직 활동을 말합니다. 주로 혼동하시는 조사 항목 몇 가지를 설명해 드릴게요. 지난 일주일 동안 몇 시간 일하십니까? 라고 일주 근로시간을 여쭤보는데요.
출퇴근 시간이나 점심시간은 포함하시면 안 돼요.
지난주에 어디에서 일하였습니까? 라는 항목은 산업별 취업자를 알아보기 위해서인데요. 사업체 이름과 사업체가 주로 하시는 일을 알려주시면 됩니다.
내가 이 사업체에서 하고 있는 일이 아니라 내가 소속된 사업체가 주로 하는 일이라는 걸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학교에서 직접 운영하는 급식소에서 음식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어요. 이럴 경우 사업체가 하는 일, 즉 산업은 교육 서비스업이 되고요. 내가 한 일, 즉 직업은 음식 조리사가 되는 거예요.
사업체가 하는 일과 내가 하는 일이 다르다는 걸 잊지 마세요.
아예 비대면으로 조사를 원하시면 피씨나 모바일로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피씨나 모바일로 조사에 참여하시게 되면 담당자의 방문 없이 비대면으로 조사에 참여할 수 있어서 좋겠죠?
피씨나 모바일로 조사에 참여하실 때 조금 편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직장과 일하는 내용이 지난달과 같다면 전월 복사하기를 눌러주시면 편하세요.
단, 전월과 같다고 전월 복사하기를 하시더라도 지난주 일한 시간은 다를 수 있으니까 복사하지 마시고 직접 입력해주세요.
지금까지 간단하게 경제활동 인구조사 참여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응답해 주신 내용은 비밀이 철저하게 보호되고 통계 작성 외의 목적으로 사용되지 않습니다.
통계청 경제활동 인구조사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